사실 변동성이 상당히 좀 커, 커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특히 아침에 넥스트레이드에서 급등할 때 사시면 안 돼요. 어제처럼 뭐 그런 변동성이 또 나온다 그러면은, 예, 그럴 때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미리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미국 쪽에서도 낸드 플래시 업체 샌디스크, 샌디스크도 자, 뭐 하루 이틀 이렇게 조정은 좀 나옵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어제 또 십이 퍼센트가 올라서 신고가를 뚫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사 분기 때 이 범용 디램과 낸드의 에이에스피 가격이 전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디램은 삼십 퍼센트 이상, 또 낸드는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할 전망이다. 대장은 역시 이제 기판주입니다. 자, 우리가 소캠이라든가 에이치비엠포라든가 전반적으로 발전할수록 기판 쪽이 주목을 좀 받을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일단 범용 반도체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공용 장비가 우리가 최근에 가장 셉니다. 그러면 요런 거 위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하우투머니 구독자 수가 만 명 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커뮤니티 주소가 있기 때문에 다 거기로 찾아오셔서 또 다양한 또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심우재입니다. 지금 녹화가 육 일 목요일인데요. 그 이번 주는 참 근래 보기 힘든 변동성을 어, 심하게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 자체가 화요일 날 이 퍼센트 넘게 빠지고 또 수요일 날은 또 장중앙 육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사이드카까지 걸렸죠. 사실 뭐 특별한 이유는 또 없었어요. 그만큼 시장이 조금 변동성이 좀 커졌다는 건데, 일단은 좀 외국인의 매도가 좀 큽니다. 그 외국인들이 매일 현물을 좀 팔아요. 그 오늘 목요일에당 일조 팔천억 정도 팔았는데, 예, 사실 뭐 그것도 특별한 이유가 없고 굳이 뭐 이유를 들자 그러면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변동성이 좀 많이 보이는데, 일단은 뭐 버블론, 뭐 요거는 뭐 일 년 전에도 나왔고 매번 나옵니다. 다만 그 미국의 이제 빅테크 업체들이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제 케이펙스 그 투자 지출 계속적으로 늘렸어요. 사실 그 버블을 논한다는 것도 좀 웃기고요. 또 마이클 버리가 또 엔비디아와 팔란티어의 풋옵션을 샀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그게 구월 말 기준입니다. 즉 이 사람은 뭐 팔란티어라든가 엔비디아가 올해부터 계속 올랐죠. 계속적으로 구월 말 기준에 찍혔기 때문에 지금 뭐 손절을 했는지 뭐 어땠는지 몰라요. 그리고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 그러면 엄청난 손해겠죠. 뭐 사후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의 셧다운이 이제 길어지면서 뭐 단기 유동성 문제가 좀 생기는데, 이 셧다운도 사실 최근에 그 미국 같은 경우 이제 뉴욕 시장이라든가 일종의 지방 선거에서 민주당이 다 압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지지율이 거의 최 하를 찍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운을 계속적으로 두고 보지는 않을 거다. 일단은 그런 것들만 해결 좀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또 극도의 공포 구간으로 또 들어갔습니다. 자, 한국 같은 경우도 어, 목요일 기준 이제 코스닥이 육십팔이에요. 칠십 언더로 빠졌기 때문에 어, 올해 사월 미국이 트럼프 관세 발표한 날, 그리고 작년 십이월 계엄처럼 거의 뭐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을 때까지 지금 빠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 투자 심리는 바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그 외국인들이 이 하방 포지션, 이 파생 상품 쪽에서 이제 하방 포지션을 지난달부터 좀 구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좀 시장이 좀 흔들렸지만 아직도 손실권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기를 쓰고 지금 누르고 있는 건데, 일단 좀 다행인 거는 오늘도 이제 현물 매도는 지속이 됐지만 선물이라든가 옵션 쪽에서는 상방으로 선물도 매수하고 콜옵션도 사고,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파생 쪽에서는 약간 변화를 좀 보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변동성이 상당히 좀 커, 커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특히 아침에 넥스트레이드에서 급등할 때 사시면 안 돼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야간 선물이 이 점 칠 퍼센트가 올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도 넥스트레이드에서 상당히 좀 세게 시작을 했죠. 물론 이제 결과적으로 본장에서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와서 이제 흘러내렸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 넥스트레이드에서 전일 미국장이 좋았다고 급등하는 종목을 사버리면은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뭐 그런 변동성이 또 나온다 그러면은, 예, 그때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미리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반도체 쪽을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합니다. 자, 반도체 쪽은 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일별로 나오는 그 디램 가격을 보면 매일 오릅니다. 사실 매일 오르고요. 미국의 이제 메모리 업체 주가들도 잘 봐야 되는데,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제 거의 장중 한 십 퍼센트가 넘으면서 신고가 뚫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미국 쪽에서도 낸드 플래시 업체 샌디스크, 샌디스크도 자, 뭐 하루 이틀 이렇게 조정은 좀 나옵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어제 또 십이 퍼센트가 올라서 신고가를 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메모리 업체들도 일단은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든가 샌디스크, 그 다음에 웨스턴 디지털, 시게이트 이런 그 낸드 플래시 업체, 그 다음에 일본의 키옥시아, 자, 이런 업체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가기 때문에 상당히 업황은 꺾이질 않는다. 다만 심리적인 문제로 일단 흔들리는 거다. 그 정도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유례없는 구매 경쟁 속에 범용 반도, 반도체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 샌디스크라든가 시게이트 이런 것들이 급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사 분기 때 이 범용 디램과 낸드의 에이에스피 가격이 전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디램은 삼십 퍼센트 이상, 또 낸드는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할 전망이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많은 고객들이 이 메모리 반도체를 구하러 한국에 오고 있고, 그 강도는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슈퍼 사이클 그 이상이다 라는 겁니다. 다만 이제 항상 이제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이 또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을 하죠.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호황이 되면은 또 업체들이 증설을 합니다. 또 증설을 하게 되면 또 가격이 빠지고 이렇게 호황과 불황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판매단의 전략 변화가 있다. 즉 장기 공급 계약과 선구매, 그 다음에 절제된 투자를 지금 업황이 엄청 좋다고 투자를 막 늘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에이아이 기술 혁신을 선도한 스페셜티 제품 개발. 이번에 이제 에이치비엠 포가 이제 내년부터 나올 텐데, 어제 이제 하이닉스에서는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가격을 에이치비엠 이보다 아, 올린다고 기사가 좀 나왔었죠. 자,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이 적어도 올해 연말까지는 지속이 좀 될 거다 봅니다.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 로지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이제 더블 부킹 리스크가 낮았다. 고객들이 에, 이거는 뭐 주문을 해놓고 취소가 빈발하지 않았는데, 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범용 제품의 성격이 크기 때문에 이 더블, 트리플 부킹을 일삼아 왔고, 그 다음에 수요가 물밀듯이 왔다가 갑작스럽게 사라지는 반복을, 과정을 반복을 했다 라는 겁니다. 하지만은 이번 공급 부족 사태에 대한 고객들의 대응도 유사하지만은 이번에는 법적 효력을 겸비한 선구매, 피오 또는 장기 공급 계약 이런 식으로 상당히 보다는 좀 타이트한 그런 계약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캐펙스가 예상만큼 그렇게 늘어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사이클은 기존의 에이치비엠 사이클에 더해서 이 범용 반도체 사이클까지 왔기 때문에 예상보다는 상당히 좋아질 개연성이 좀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외국계 증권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내년도 이익 전망이 상당히 그 크게 올라갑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올해 한 사십 조, 사십 조 정도 영업이익을 했는데, 자, 이건 뭐 대신증권 기준이긴 하지만은 좀 과하긴 하죠. 자, 팔십팔 조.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보통주와 우선주 합쳐서 거의 육백오십 조입니다. 팔십 조 이상만 나온다 그래도 우리가 피이알로 하면은 거의 열 배 언더이기 때문에 아직도 상당히 좀 싼 구간이다라는 거고요. 특히 또 이제 고무적인 거는 이 비메모리 반도체, 즉, 어, 파운드리, 이 파운드리 부분에서 오조, 육조의 적자를 보였지만은 우리가 이제 테슬라라든가 최근에 퀄컴 뭐 이런 식으로, 어, 계속적으로 이제 주문이 좀 들어오죠. 그래서 요게, 에, 에, 영업 적자가 큰 폭으로 또 감소하는 것도 어, 큰, 큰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 올해 사십삼 조 어, 정도 나옵니다. 그게 이제 내년에 칠십오 조를 잡아놨는데 요새 이제 팔십 조까지 추정하는, 어, 증권사들 좀 많아요. 그러면은, 어, 하이닉스 역시 지금 시가총액이 사백 조 초반이기 때문에, 자, 이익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사실 결코 비싼 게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어, 들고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 어제, 어, 거의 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밀렸었죠. 자, 요런 식으로 만에 하나 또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온다 그러면은 역시 우리가 좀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외에 또 이제 반도체 소부장들도 역시 이제 에, 최근 우리가 이제 지난 이, 삼 년 전에는 사실 삼성전자 하이닉스와 비슷하게 소부장들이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조금 그 폭이 좀 덜한데 어찌됐든 간에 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자, 이렇게 실적을 내준다 그러면은 뭐 어찌됐든 간에 소부장들도 어, 계속적으로 따라할 수밖에 없다. 최근에 특히 이제 최근에 좀 쉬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좀 봐야 될 때라고 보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일단은 좀 신고가, 아, 신고가 가는 종목들은 우리가 어제처럼 또 뭐 이렇게 변동성이 나온다. 아, 그러면은 또 매매 일 순위로 어, 보셔야 되는데, 소부장 중에 대장은 역시 이제 기판주입니다. 자, 우리가 소캠이라든가 어, 에이치비엠포라든가 전반적으로 발전할수록 이 기판 쪽이 주목을 좀 받을 수밖에 없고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적이 좀 잘 나왔었죠. 잘 나오고 어제 그 아사리판에서도 십 퍼센트가 넘는, 어, 상승세를 보였고요. 자, 이렇게 예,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다. 또, 또 다른 기판주인 심텍, 심텍도 물론 이제 어제 요 <clears throat> 이십일선 닫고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어, 상승을 했지만 오늘은 뭐, 어, 약간 조정을 좀 받았지만은 심텍도, 어, 우리가 소캠 쪽에서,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해성디에스입니다. 해성디에스도 기판주지만은 우리가 절반은 자동차용 lead frame 쪽이라 그랬죠. 자동차용 lead frame이 우리가 그 네덜란드의 넥스페리아라고 하는 업체, 이 중국 업체인데 네덜란드에서, 어, 경영권, 어, 제한을 했기 때문에 그쪽 반도체가 쇼티지가 좀 나고 있다. 해성디에스는 아이티뿐만 아니라 자동차 lead frame까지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어제도, 어, 이렇게 길다란 장대 양봉을 놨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찍어 놓으셔야지 또 만약에 주가가 뭐 어제처럼 만약에 모르지만은 또 큰 폭으로 출렁인다 그러면은 요런 거 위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판주 말고 이제 그 또 전공정 장비주들이 예, 신고가를 갱신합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지금 범용 반도체 가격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예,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가 일단은 투자를 진행을 하는데 일단은 전공정 장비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일단 우리가 에이치비엠이 활황일 때는 후공정 장비가 월등하게 좋았는데 지금 일단 범용 반도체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공정 장비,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가장 셉니다. 자, 그래서 가장 대장인 거는 원익 아이피에스고요. 자, 원익 아이피에스 사실 뭐 거의 조정 없이 어제도 이렇게 긴 꼬리를 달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한다. 또 유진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장대 양봉을 냈죠. 그러니까 요거는 또 그 미세공정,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자, 피에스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제 아래 꼬리를 달고 또 오늘은 또 급등을 했어요. 자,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이 일단은 대표적인 전공정 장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품 쪽에서도 보시면은, 자, 한솔 아이원스라는 업체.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좀 조정을 좀 받았어요. 이십일선 깨고 조정을 좀 받다가, 뭐 이십일선 깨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 단기적으로 좀, 어, 조금 오르기 힘들겠구나 했지만은, 자, 삼 일 만에 이렇게 장대 양봉을 내면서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자, 요런 것들이 지금 이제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도 신고가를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요런 것들이 일단 시장에 만약에 또 충격이 온다, 아, 그러면은, 어, 일 차적인 매수 대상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어, 하우투머니 구독자 수가 만 명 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커뮤니티 주소가 있기 때문에 다 거기로 찾아오셔서 또 다양한 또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